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미니어쳐 오이 토핑 만들기를 할 건데요. 네, 토핑이라서 그다지 많은 준비물은 필요 없고요. 천사점토 기본적인 거죠. 점토, 그리고 팔레트나 뭐 종이 같은 거, 그리고 물감들. 요거는 속 색깔이고요. 요거는 겉색깔. 그리고 넓적붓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제가 말이 조금 빠르거든요. 그래도 행동은 천천히 할 거니까 조금씩 조금씩 일심정지 해가면서 보도록 하세요. 네, 먼저 천사점토를 요만큼 떼어주세요. 네, 그리고요, 연두색 물감을 입혀주세요. 연하게 입혀주세요. 일단은 제가 하는 거 보고 한번 입혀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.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색깔 흰색 부분 있으면 돼. 이렇게 잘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터득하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여기 위에서부터 꾹 눌렀을 때 흰색이 없으면 돼요. 네, 없으시죠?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. 네, 요 동글동글한 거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길쭉하게 해주세요. 이게 곧 오이가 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예쁘게 말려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종이랑 팔레트가 등장할 차례인데 요거 옆에 조금 제껴놓고요. 네, 넓적붓이랑 예, 짙은 녹색 이렇게 풀어주세요. 먼저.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할 수 있겠죠? 오이 색깔로 좀 잘 나왔네요. 네, 그러면 요거 정말 잘 칠해야 되거든요. 여기에 칠해주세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2일 전에 한 게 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없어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거든요. 일단 제 설명만 잘 들으면 오이 토핑이 완성될 수 있을 거예요. 네. 이것을 2일 동안 말린 후에요. 잘 예쁘게 자르시면 2일, 3일 말려야 되는데 안에까지 다 말려졌다 싶으면 자르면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잘못하고 그냥 바로 잘라버리면 안 돼요. 정말 이상하게 나와요. 제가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한 2일 정도 하고 학교 갔다 와서 바로 하시면 네, 될 것 같네요. 네. 이상 오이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